콩은 단백질이 풍부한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지만 모든 콩이 다 좋지는 않다는 사실 아시나요? 콩마다 숨겨진 영양소의 덫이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 목표에 맞는 최고의 콩을 고르는 방법과 절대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콩에는 트립신 억제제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은 생콩을 먹었을 때 단백질 소화를 방해하고 복부 팽만을 유발하는 독소처럼 작용합니다. 이 독소를 없애는 유일한 조건은 충분한 가열입니다. 콩을 백 도에서 열 분 이상 익히지 않으면 그 좋은 단백질을 헛되이 낭비하는 셈입니다. 그럼 어떤 콩이 최고일까요? 서리태, 검은콩, 껍질에 안토시아닌이 압도적으로 많아 탈모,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속이 푸른 속청은 맛과 식감이 최고죠. 쥐눈이콩, 약콩, 알이 작고 단단하며 약용 가치가 높습니다. 특히 해독 작용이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노란콩, 대두, 이소플라본이 풍부하여 여성 건강에 좋고 두부, 된장 등 가공식품에 주로 쓰입니다. 결론적으로 어떤 콩을 선택하든 영양을 최대로 얻기 위해서는 조리 조건이 핵심입니다. 삶거나 발효시켜 소화 흡수율을 높이고 쌀과 같은 곡물과 함께 먹어 부족한 아미노산을 보충해주는 것이 최고의 섭취 조건입니다. 생콩은 절대 피하세요. 모든 콩이 다 좋지만 조리법을 지키고 내 몸에 필요한 성분을 가진 콩을 골라야 진짜 보약이 됩니다. 오늘부터 현명하게 콩을 섭취하세요. 다음에 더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